암살상 바이러스는 살아있는 바이러스의 유전자를 조작하여 특정 암세포를 감염 및 증식해 암세포를 파괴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직접적으로 암세포를 공격하는 것 외에도 인체의 적응 면역 반응을 촉진시켜 암신생혈관의 생성을 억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기존의 바이러스 치료제는 대량 생산이 어려우며 암살상 바이러스가 실제로 세포에 들어가게 되면 감염률이 낮아 치료가 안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. 국립암센터 이홍선 박사 연구팀은 NC886을 이용하여 바이러스 복제 및 암살상 바이러스 치료제의 효능을 증진시킬 수 있는 약학적 조성물을 발명했습니다. 연구팀은 비번역 RNA인 NC886을 연구하던 중에 NC886이 바이러스 복제를 촉진하여 바이러스의 생산을 돕고 바이러스의 활성을 증진시킬 수 있음을 알아내었습니다. 즉, NC886을 삽입한 바이러스 활성 증진용 조성물 또는 바이러스 생산 증진용 조성물을 사용할 경우 바이러스의 생산을 돕고 암살성 바이러스 치료제의 효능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. 본 조성물은 아데노바이러스, 레오바이러스 또는 뉴캐슬병 바이러스 등에 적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암세포를 표적으로 하여 암세포를 사멸할 수 있습니다. 암살상 바이러스 치료제의 효능을 증진시킬 수 있는 효과가 우수하여 바이러스를 이용한 표적 항암제의 개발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